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의 가장 깊고도 아름다운 말씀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울려 퍼지는 복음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살아있는 능력이 되기를 소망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선한 사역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멀리, 더 많은 영혼에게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평안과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엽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으로부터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친히 저희의 교사가 되어주셔서 이 말씀에 담긴 깊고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 진리가 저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한 구절 안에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위대한 신비, 성육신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잠시 같은 장 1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말씀은 단순히 소리나 문자가 아니라 태초부터 존재하셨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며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14절에서 바로 그 말씀, 즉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육신이 되셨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도 가장 은혜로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기를 멈추고 인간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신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이라는 두 가지 본성을 온전히 지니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인간적인 관점에서 오해하기도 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인간과 같은 방식으로 아들을 낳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그보다 훨씬 깊고 신비롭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고 증언합니다. 아들은 피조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따라서 성부와 성자의 관계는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이 신비로운 삼위일체의 교리는 우리의 제한된 이성으로 완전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성경이 증언하는 분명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신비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위대한 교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저 머리로만 아는 신학 지식에 머물러도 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에서 이 성육신의 진리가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지만 그 모든 영광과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 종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섬기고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과 공동체를 무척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돕고 함께 울고 웃으며 살아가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바로 그 사랑과 섬김의 궁극적인 모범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오직 다른 이들, 바로 우리 죄인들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는 바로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경쟁과 이기심 대신 겸손으로, 자기주장 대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신학은 결코 삶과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신학은 반드시 우리를 더 큰 사랑과 겸손, 그리고 섬김의 삶으로 이끌어야만 합니다.
요한복음이 가르치는 위대한 진리들은 결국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장 큰 계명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육신을 입으셔야만 했을까요? 그 목적은 바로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아버지의 독생자로서의 영광을 보여주셨는데 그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영광이었습니다. 은혜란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호의입니다. 진리란 자신의 거룩하심과 공의를 결코 타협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미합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받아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이 두 가지, 즉 죄인을 향한 무한한 은혜와 죄에 대한 단호한 진리가 어떻게 동시에 만족될 수 있을까요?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죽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 하나님께서는 친히 피 흘리는 인간의 육신을 입으셔야만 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진리는 온전히 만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을 믿는 모든 자들은 값없이 용서받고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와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뜨겁게 입맞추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2000년 전 제자들의 경험이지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없지 않은가? 맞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그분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광을 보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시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신세장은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화려한 외모나 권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분을 죽이려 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엄청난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대제사장들에게 달려가 그를 죽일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그 영광을 볼 수 있을까요? 바로 마음의 눈, 즉 영적인 눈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8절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불신자들의 마음의 눈을 어둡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 어두워진 마음의 눈이 어떻게 열릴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 죽었던 영혼 안에 기적적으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새로운 생명이 주어질 때 우리 영혼에는 빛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그 빛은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알아보는 빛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보는 순간 우리는 그분을 믿고 영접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마치 눈을 뜨는 순간 빛을 보는 것처럼 동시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가 무엇인지 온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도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십니다. 저는 그저 그분을 가리키는 증인일 뿐입니다. 부디 이 말씀을 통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이 활짝 열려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영광의 빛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참된 소망과 기쁨으로 여러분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소망 없던 저희를 자녀 삼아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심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아직 마음의 눈이 어두워 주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 이들이 있다면 성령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날마다 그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